오.
신기해?
네.
촌스럽네 진짜. 아유. 자, 무리식부터 봅시다. 자, 무리식. 우리 저번 시간에 유리식 했었는데 유리식은 뭐였었어요? 수의 개념이랑 우리가 비슷하게 보면 된다 했어. 유리수, 무리수. 그쵸? 유리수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분수로 나타냈던 것들을 우리가 유리수라고 했었는데, 마찬가지 유리식도 분수로 나타내어지는 식들을 우리 유리식이라고 한다고. 그래서 유리식에는 분수식이랑 다항식이랑 두 가지로 나눈다 했었죠. 어. 분모가 미지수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없으면 다항식, 있으면 분수식 이렇게 나눠진다. 근데 무리식은 뭐냐면은 그러면 얘네는 간단히 루트 여기가 뭐 x에 관한 식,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쉽게 말하면 루트가 있으면 얘네는 무리식이다. 단 여기 안에 있는 식은 뭐가 되면 안 돼? 당연히
영. 네.
어, 영이어도 상관없어.
네.
근데 영이면 대신에 영이겠지. 하지만 얘네는 영 말고도 뭐가 되면 안 되냐면은 완, 완전 제곱 식이 되면 안 된다. 왜? 제곱이면 뭐니까? 루트 없어져 버리니까. 우리가 쉽게 말하면 무리수 배웠을 때 똑같아. 루트 있는 것들이 거의 대부분 우리가 무리수라고 배웠지만 루트 사 같은 경우는 루트를 없앨 수 있으니까 얘네는 유리수였었어. 그쵸? 똑같은 개념이야. 요 안에가 제곱이 되면 얘네는 루트 없어지기 때문에 얘는 무리수가, 무리식이 아니라 유리식이다. 서원이 선생님이 프린트 뽑아놨거든? 복사기 가운데 있는 거 있지? 거기 한번 봐봐. 그래서 그 샘플만 찍어갖고 갖고 오면 돼. 어. 안 나와 있으면 얘기해.
네.
어. 자, 이렇게 되면은 얘는 무리식이다. 됐죠? 그러면 우리 무리식에서는 이제 우리가 앞에서 루트가 나와 있는 게 양수의 제곱근과 음수의 제곱근에 대해서 배웠었어. 근데 우리가 이제 다항식에서 무리식으로 배울 때는 우리가 실수에 대해서만 배울 거야. 그래서 반드시 이 무리식이 실수가 되기 위한 조건을 살펴보면은 이 루트 안에 있는 식이 항상 뭐여야 돼? 요게 영이면 안 돼. 아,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음수면 안 된다는 얘기인 거죠. 알겠어요? 무리식이 실수가 되기 위한 조건은 반드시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알겠죠? 왜냐면 영보다 작으면 얘는 음수의 제곱근이 허수가 돼버리니까. 알겠죠? 어. 그래서 우리가 선생님이 아마 얘기, 전에도 한번 얘기한 적 있을 거야. 복소수는 우리가 복소수 단원에서만 거의 다루고 나머지는 어차피 실수에 관해서만 거의 다루기 때문에 잘 안 나와.
물론 이 차 방정식에서 근 구할 때는 허근으로 나올 수 있긴 있어. 근데 그 외의 것들은 거의 잘 안 나오니까 웬만하면은 이제 좌표 평면에 나타내는 거, 도형을 나타내는 거, 그런 것들은 다 i가 없어. 알겠죠? 실수에 관해서만. 왜? 좌표 평면 자체가 실수로 이루어진 수직선 평면이니까. 알겠죠? 선이 뭐가 이렇게 뾰루퉁해?
네? 아닌데요.
아니야?
네.
입이 대뻘 나와 있길래.
아니에요.
<laughs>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네.
그치?
네.
자, 어쨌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무리식을 정리할 수가 있다. 됐어요? 뭐 어려운 거 없죠?
네.
어. 자, 그럼 우리 무리식이라는 거 자체도 마찬가지 무리수처럼 이제 무리식의 계산에 대해서 우리가 아마 알아볼 건데, 자, 우리 무리수에서는 덧셈 뺄셈 어떻게 했어? 루트 계산 어떻게 했어?
우리
더하기 빼기. 언제만 더하고 언제만 뺄 수 있었어?
같은 루트.
그치, 루트 안에 수가 같을 때, 즉 첫 번째 덧셈 뺄셈을 언제? 근호 안에 식이 같을 때 일이 계산할 수 있다. 즉 예를 들면은 이 루트 x 플러스 일 더하기 아 빼기 이 사 루트 x 플러스 일 있으면 얘네는 간단히 마이너스 이 루트 x 플러스 일이라고 계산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야. 요거는 그치? 이게 거의 대부분 이거는 그냥 잘 안 나올 거고 그냥 요렇게만 알고 계시면 돼요. 요거에서는 크게 의미는 없을 거야. 무리식 계산하는 거에서는. 알겠죠? 그래서 우선, 우선 어쨌든 간에 덧셈과 뺄셈은 근호 안에 있는 식이 같은 것끼리만 우선 간단히 정리할 때 계산할 수 있다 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볼 거는 뭐냐면은 곱셈. 자, 곱셈은 자, 루트 어떤 다항식이 있어? 무리식이 있어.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무리식이 있어. 자, 얘네들 곱했어. 원래 얘네 곱하면 어떻게 돼요?
루트 에이비.
어, 원래는 루트 에이비야. 그냥 안에 있는 것끼리 곱하면 되는 거잖아. 그치? 어, 요거 되는 거야. 근데 마이너스가 생기는 경우가 있었어. 언제? 둘 다 음수일 때. 그쵸? 근데 그거는 어차피 우리가 음수의 제곱근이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다루지 않을 거고, 얘는 요렇게만 될 거다. 단 여기서 조건이 뭐냐? A가 양수, 마찬가지 B도 양수라는 조건에 의해서. 알겠죠? 오케이? 마찬가지 세 번째 나눗셈도 마찬가지 보면 되겠죠. 나눗셈도 우리가 무리수에서 배웠던 것처럼 똑같이 자, 루트 A분의 루트 B야. 얘네 계산하는 거는 루트 A분의 B, 요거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 거죠. 음수일 때는 우리 생각 안 하는 거니까. 마찬가지 여기서도 당연히 A와 B는 영보다 커야 된다. 알겠죠?
우리 무리수 계산한 것처럼 똑같이 계산한다. 무리식은. 우리 유리식도 마찬가지. 유리수, 즉 분수 계산했던 것처럼 더하기 빼기 할 때는 통분했었고, 곱하기 나누기 할 때는 분모끼리, 아, 분모랑 분자를 약분했었고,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하고 계산했던 것처럼 마찬가지 무리식도 우리 수에서 했던 것처럼 똑같이 계산하면 된다라는 거야. 크게 달라지는 거 없어. 알겠죠? 어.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알아봐야 될 게 우리 제곱근 성질. 자, 제곱근 성질은 뭐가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거 루트 a 제곱. 어, 얘는 다항식일 거니까 우리 이걸로 해봅시다. 다항식 루트 대문자. 자, a 제곱. 자, 얘는 원래 어떻게 되죠? 요거는 우리 시험 범위에도 많이 나오죠. 지금 우리 최근에 어?
절대값 A.
그렇지.
절대값 A.
우리 절, 절대값 요거에 관련된 것들은 이렇게 보통 나오는 게 우리 이 차 부등식 하면서 많이 봤을 거야. 그렇죠? 부등식 하면서.
쩔지.
처음 봐요? 아니지.
네, 네.
얘네는 어떻게 돼요? 절대값 a로. 그래서 얘네는 어떻게 되냐면 a가 나오거나 마이너스 a가 나올 건데, 즉 얘는 a가 양수일 때, 얘는 a가 음수일 때 이렇게 나온다 라고 배웠어. 그래서 우리가 부등식 하면서 우리가 절대값이 있는 것들은 범위를 나눠서 우리 문제 풀었던 거 기억나죠? 이 차 부등식도 마찬가지고, 그죠? 요거를 잘 알고 있어야 돼. 이거는 이건 어차피 우리가 부등식에서 나올 거니까 요거 이, 이거 기말고사 알겠죠? 어. 요거 활용하는 문제도 많이 나올 거니까 이거 꼭 잘 기억해 두시고, 자, 어쨌든 우리가 무리식이 이렇게 정도만 계산할 줄 알면 된다.
쌤, 담요 없어요?
크기 어 추워? 끄면 되지.
아, 네.
이모 아 이거 보통 같은 경우는 애들이 많아서 좀 더운데 오늘 애들이 없어서
왜 없는 거예요?
그러게 나도 묻고 싶다 애들한테.
얘 다 하는 거야?
더 안 왔어. 김지민이랑 그냥 서 있었는데.
보니까 애들 대부분 다 그거야, 동아리. 내가 봤을 때 핑계인 것 같은데.
아, 아 나도 하고 왔는데.
뻥이에요.
어? 뻥이라고?
아, 아니에요.
동아리 가면 엄마한테 왜 안 한다?
아니 근데
엄마한테 말 안 한다고?
말한대. 아, 진짜?
아, 나도 어느 정도는 유치, 생각은 하고 있지. 얘네들이 다 핑계구나.
다음 주에 그래야겠다.
왠지 알아? 처음에 예준이한테 문자가 왔어. 카톡이 왔어. 선생님 저 오늘 동아리 때문에 못 갔거나 늦
오늘요?
아니, 너무 많이 써먹었다.
가, 어, 늦, 늦거나 못 갈 것 같아요. 그랬더니 어 내가 알겠어요 하자마자 바로 이어서 정지민이 또 보내.
<laughs> 만들어둔 거네.
선생님 저 오늘 동아리 때문에 늦거나 못 갈 것 같아요. 똑같아.
똑같아.
어. 그래서 걔까지 오케이 알겠어 그랬어.
이정찬이야?
근데 그 바로 이어서 또 이정찬이 선생님 저 오늘 동아리 뭐야? 과학 연수 과학 동아리 무슨 연수 뭐 그것 때문에
아니 근데 걔는 맞았을 거야.
아, 아, 나 원중이도 맞을걸?
어.
브이알 브이알 돼가지고.
어 그게 연기돼서 오늘 잡혔대.
아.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근데 걔는 또 전적이 있잖아. 저번 주도 빠지고 지티엠도 빠지고.
걔는 너무 할 것 같아.
그래서 내가 그랬지. 아, 너는 이제 그 말에 신빙성이 없다. 어, 최대한 안 가고 싶은데 저도 뭐 어쩔 수 없어. 이렇게 딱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네 말에 이제 신빙성이 떨어졌다. 그래서 어, 최대한 가보도록 할게요. 막 그러더라고.
안, 안 올 거잖아.
어. 그 다음에 또 이제 진유에 또 왔어. 선생님 저 아빠한테 허락받았는데 오늘 동아리 때문에 못 갈 것 같아요. 에라 이것도 다 짜고 쳤구만 이거.
아, 말 좀 해주지.
수아나 뭐라고?
아, 쌤, 아, 쌤, 저도 하고 왔어요. 저 방금 학교에서 왔어요.
어? 그래 이렇게 성실하게 왔어야지, 그치? 저번 주도 안 하는데.
그러네.
어.
우리는 얼마 안
아, 수, 너 때문에 돈 내고 듣는 수업이잖아. 빠지면 안 되지. 열심히 들어야지.
응.
아까 너 없을 때 얘기했었어. 뭔지 알아? 우리 기말고사는 이제 한 번 더 볼 수 있는 시간이 없어. 우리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야.
왜요? 아, 이제 못 만나요, 저희?
이 학기 거. 아니, 요거 하.
이거 이 학년 거예요?
이 학기 거.
이 학기 거.
네. 이거 왜요?
근데 우리 상은 윈터 때 한 번 하고 또 학기 때 한 번 하고 또 검인수학 했잖아. 근데 얘는 볼 수 있는 시간이 지금 한 번이고 나머지 이제 학기 시작할 때 보면 볼 수 있다고.
진짜.
여름방학에 한다는데요?
여름방학 얼만데?
이 주.
원규쌤이 바짝 해야 된다 그랬는데.
이 주 때 바, 이 주 동안 바쁠 거라고.
이 주 동안 다 못 빼 이거를. 만약 이 주 동안 다 끝내야 되잖아? 그럼 너네 맨날 나와야 돼.
네, 근데 이해가 안 돼요.
그래. 왜? 수업 제대로 안 들었으니까. 어? 빠지고 수업 제대로 안 들으니까 뭐 이해가 되겠어? 어? 적극적으로 해도 어? 수상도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도 잘 힘든데 수학처럼 대충 하면은 당연히 이해가 되겠니? 안 되겠지. 그치 서은아? 열심히 해야 돼. 수학은 진짜. 까딱하는 순간 아 오늘 코가 진짜 비염이 되게 심해졌나 오늘? 이해하기 힘들어. 놓치기 힘들단 말이야.
이미 놓친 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저번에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그, 아, 그랬나?
어차피 우리가 무리식, 무리함수는 앞에 유리식이랑 관계가 없어.
함수에 대해서만 정확히만 잘 알고 있으면 되고, 그 함수는 할 때마다 내가 계속 설명하고 있으니까 그 단원이 들어갔을 때 집중해서 잘하기만 하면 돼. 지난 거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돼. 왜? 그때만 열심히 하면은 지난 거 선생님 설명 안 해줘? 왜 저번 시간에 네가 안 들었잖아. 알아서 들었고 와 이래? 아니야. 다 설명해준단 말이야. 그 자기가 잘할 의지가 있다면 동영상 찾아봤겠지. 왜 웃어? 그치 도영아?
네.
봐봐. 맞대잖아. 오케이, 여기까지. 무리식은 이 정도만 알면 돼. 계산하는 거랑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실수가 되기 위한 조건. 요 루트 안에 있는 식이 반드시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요거랑 이제 계산하는 거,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은 무리식은 크게 어려운 거 없을 거예요. 알겠죠? 둘은 책.
안 가져왔어요. 학교에서.
도영이는 저번에도 책 안 갖고 왔던 것 같은데.
아니, 학교에 두고
왜 학교에 전시하고 있어? 내가 푼 것들? 아니면 내가 너무 관리를 잘한 책? 어? 맞아. 어, 요거까지만 보고 뽑아줄게. 한 가지 더 볼 거는 우리 나눗셈 할 때 반드시 루트가 분모에 있으면 우리 꼭 해야 되는 거 뭐?
유리화.
어, 유리화. 마찬가지 무리식에서도 마찬가지 유리화 똑같이 진행해 주시면 돼요. 알겠죠? 어. 유리화는 어떻게 해? 항상 켤레, 즉 부호 바꿔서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하면 되죠. 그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계산할 때. 오케이? 어.
부호 안 바꾸잖아요.
부호 바꾸.
아, 그 나는 왜 이렇게 바꿔?
자, 그러면 우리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부터 한번 볼게요. 자, 일 번은 루트 자, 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삼. 자, 이거의 값이 얘가 실수가 되도록 하는 x값의 범위 내에 하고 물어봤어. 아, 실수가 되려면 어떻게 된다고? 루트 안에 값이 그, 그치, 크거나 같다.
영보다 커야 돼요. 크거나 같아야 돼요.
왜? 영도 실수니까. 그쵸? 그래서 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삼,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차 부등식 풀어주면 되는 거야. 오케이? 인수분해. 인수분해 어떻게 돼요?
이, 사, 삼, 이.
이.
이,
아래는 사.
사. 아, 그러니까 식으로 쓰면은 어
이, 이,
X, 이, X, 마이너스 일,
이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아니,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일인가?
아니야, 잠깐만.
아니, 근데 안 되는데.
아니, 삼.
어, 그래서 이를 안 쓰려 하신 건가? 아니, 십이. 되는데? 아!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일.
이엑스 마이너스 삼.
일.
마이너스 삼.
어? 어? 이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 맞아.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쩔죠?
자, 이렇게 되죠. 그쵸? 따라서 부등식이네. 영보다 크대요. 그럼 어떻게 돼? 얘네 그럼 양쪽 값이네. 그래서 x가 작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x가 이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고, 이렇게 부등식 정리되겠죠. 어. 우리가 지금 이 부분은 어차피 일 학기 내용도 얘네는 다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기말고사 준비하는 것도 보통 이 차 부등식 많이 나올 거야. 그러니까 요거 연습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죠? 어. 그러니까 개념 자체만 이 학기 개념이 들어간 거지, 계산은 <laughs> 우리가 일 학기 내용 많이 들어오니까. 알겠죠? 나 오 번 루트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x 분의 일, 그 다음에 빼기 루트 x 플러스 일 더하기 루트 x분의 일. 자, 이게 계산하시오. 우선 분수네. 뭐부터 해?
유리화.
어, 유리화부터 해도 되고, 보니까 분모가 어, 어차피 유리화할 식이 똑같아. 그치? 그래서 그냥 통분해도 되는 거지. 그럼 분모 분자에다가 서로 바꿔서 곱해주면은 루트 x 곱하기 루트 x 플러스 일 더하기 루트 x. 그럼 여기는 루트 x 플러스 일 더하기 루트 x를 곱할 거고요. 얘는 루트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x를 곱하게 되겠죠. 그치? 그래서 계산해보면 분모는 합차니까 제곱 빼기 제곱 루트 없어지겠죠? 분자는 계산이 없어질 거고 이 루트 x 이렇게 정리되겠네. 됐죠? 어, 따라서 분모는 어차피 일이니까 얘는 그냥 간단히 정리하면은 이 루트 x다. 뭐 통분만 잘하고 유리화만 잘해주면 여기는 크게 어려운 거 없겠지, 그치? 어.
화장실 한 번만.
어?
화장실 한 번만요.
그 다음 구 번. 구 번은 x가 이 플러스 루트 이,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자, 요거고요. 그 다음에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삼 분의 루트 x 플러스 삼 루트 삼 더하기 루트 x 플러스 루트 삼 분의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삼. 자, 요거를 계산하래요. 물론 x를 바로 대입해서 우리가 정리해도 되지만 보니까 루트 x가 루트가 포함되어 있는데 보니까 또 루트가 있어. 그러면 이 x부터 우선 정리하는 게 편하겠죠? 자, x 유리 한번 해봅시다. 유리하면 몇일까? 요
이분의
이분의
십이 마이너스 팔 루트 이. 아니면 말고요.
아니면 말고 아니면, 아니면 계산해봐야지.
팔 마이너스 사 루트
팔 마이너스 사 루트 이.
사 마이너스 사 루트 이. 아, 아, 육.
그렇지, 육. 그러면 이랑 약분될 거니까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이렇게 정리되겠네. 맞아요? 이분의 육 마이너스 사 루트 이였으니까, 그치? 됐어, 여기까지? 이거 유리하면 다 할 수 있지? 그쵸? 되게 할 수 있죠? 체력이 할 수 있지? 어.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대입해서 정리하는 것보다 루트에 또 루트가 또 있으니까 얘네를 먼저 정리해서 대입을 하자는 거야. 알겠죠? 우리 항상 수를 아, 뭐야 일 학기 때도 배웠지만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지만 수가 식이 나와 있고 값이 나와 있고 그때 식의 값을 구하라고 했을 때 그냥 단순히 대입해서 하는 것보다 주어진 식을 먼저 간단히 정리한 다음에 대입하는 게 가장 좋아요. 알겠죠? 그래야지 계산이 더 줄어드니까. 그럼 이거부터 보니까 얘네 둘은 털려내. 그러면 통분 해보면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삼 곱하기 루트 x 플러스 루트 삼. 그럼 얘는 루트 삼 곱할 거니까, 아, x, 루트 x 플러스 루트 삼 곱할 거니까 루트 x 플러스 루트 삼의 제곱이 되겠죠. 그럼 얘는 얘랑 똑같은 거 곱할 거니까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삼의 제곱, 요렇게 정리가 되겠네. 따라서 분모는 제곱 빼기 제곱 이렇게 되고요. 얘도 계산해보면 x 더하기 이 루트 삼 엑스 더하기 삼 빼기 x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엑스 더하기, 어 잠깐만, 이거 더하기였네. 미안. 더하기 삼. 자, 요렇게 정리되겠죠? 그러면은 얘네들 없어지겠네. 따라서 얘는 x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 플러스 삼이다. 됐어요? 그럼 이제 대입해서 계산. 분모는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에서 삼 뺀 거니까 마이너스 이 루트 이일 거고요. 여기에 이 곱하기 대입해주면 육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얘는 어차피 약분 될 거고 루트 이 유리화 해주면 되겠네. 유리화 해주면 마이너스 삼 루트 이 플러스 이 요렇게 됐어요? 따라서 몇 번? 성현 몇 번일까?
저요?
어.
일 번.
어, 일 번. 답도 적어줬는데 못 찾으면 안 돼.
네.
어. 그 다음 십사 번. 십사 번은 x. 얘네가 루트 십 더하기 루트 오. y는 루트 십 마이너스 루트 오. 그리고 루트 x 플러스 루트 y분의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y. 자, 요거의 값은 마찬가지 x, y는 주어졌고 주어진 식부터 정리하자고. 얘는 무리식이니까 뭐부터? 어, 유리화부터.
유리화.
유리화 해보니까 얘네는 루트 x 플러스 루트 y에다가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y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분모 분자에 똑같은 식이니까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y. 자, 요거의 제곱으로 되겠네요. 그럼 계산해보면 분모는 x 마이너스 y가 될 거고요. 분자는 x 마이너스 이 루트 xy 더하기 y가 되겠네요. 됐죠? 책 없어? 있어? 책. 이거만 하고 해줄게. 어. 자, x 빼기 y 얼마?
이 루트 오.
이 루트 오 분의 x 더하기 y 얼마?
이 루트 십.
이 루트 십 마이너스 이 루트 x 곱하기 y
오?
오. 그럼 약분되죠? 마찬가지 루트 오도 약분되죠? 따라서 정리해보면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오케이?
어, 딱 여기까지네. 어차피 다음은 무리함수네요. 우선 여기까지만 해서 우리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알겠죠? 이 교시도 있으니까 이 교시 때는 무리함수 나갈 거야.